안녕하세요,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라는 브랜드에서 제네시스라는 프리미엄 브랜드가 생기기까지 정말 큰 역할을 했던 그런 차량인데요. 지금 제 옆에 있는 제네시스bh 차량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 당시에 있던 기술력으로는 국내 최고의 기술력이 집약이 되어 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현대 자동차에서 정말 많은 큰 투자와 시간과 노력을 갖추어서 만들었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제네시스bh 찾으시는 분들이 십이 년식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을 찾으시는 이유가 어, 외관적으로 조금 더 세련되진 모습, 그리고 연비라든가 출력이라든가 이런 좀 개선된 엔진 미션 때문에 많이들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 가지 부분에서 봤을 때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제가 스펙 먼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현대 제네시스bh 삼삼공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삼 년식에 주행거리 현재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에 성능 점검 기록부상에 당연히 오일 누유 하나도 없는 오일 양호 판정까지 받아두었는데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 칠백오십만 원이라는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준비를 해뒀는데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 준비를 해봤으니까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엔진 룸부터 한번 보실 텐데요. 중고차를 구입하러 오셨을 때 이렇게 본네트를 열고 무엇부터 보셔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일단 차량의 관리 상태를 보실 때 엔진 컨디션 체크를 하실 때 이렇게 이제 어, 딥스틱 레벨 게이지를 뽑아서 엔진 오일 양을 체크를 하시고요. 요 보이시는 요 구멍에서 백연이나 청연 혹은 흑연이 발생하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뭐 오일이 튀는지 그런 것들을 살펴보셨을 때 뭐 오일이 튄다거나 그런 증상들이 있다면 그 차량은 사실 더 길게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바로 패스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지금 엔진 사운드도 냉간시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일정한 패턴의 이음소리 없이 정, 아주 조용한 그런 엔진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식용유빛의 아주 맑은 색상 잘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냉각수 상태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이렇게 비춰봤을 때 이 안쪽에 어, 엔진 오일이 유입이 돼서 어, 오일이 둥둥 떠다닌다거나 하는 차량들도 역시나 어, 그런 차량들은 뭐 엔진 컨디션, 뭐 외관이 아무리 깨끗해도 그냥 패스를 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차량 당연히 오일 양호 판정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오일 누유 이렇게 비춰서 봐도 어, 전혀 보이는 거 없이 아주 깔끔한 아주 좋은 컨디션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이 차량 엔진 컨디션만큼은 정말 합격인 것 같습니다. 외관 상태, 실내 상태 어떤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외관 상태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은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밝은 톤의 은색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소 짙은 썬팅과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어, 외판 부위 지금 본넷이라든가 휀다, 그리고 도어 간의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휠 기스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어, tread가 많이 안 남아있으면 소모품 비용으로 많은 비용이 지출이 될 수가 있는데요. 앞 타이어 트레드 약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아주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리핏이라든가 각종 마감재, 그리고 측면 쪽 썬팅 부분 아주 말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어, 도어 캐치 쪽이나 하단 쪽 마감재 부분에도 추가적인 손상이 있거나 뭐 추가적인 붓터치가 필요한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 문콕이라든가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뒷타이어 tread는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금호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마제스티 타이어 승차감 굉장히 좋기로 유명하죠. 어, 타이어 컨디션 굉장히 좋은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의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전면부보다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디자인이 됐던 것 같아요. 지금 봐도 어, 신차들과 비교해도 전혀 뒤떨어지지 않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고요. 어, 후면부 썬팅 지금 보시면은 열선이 지나가는 부분에 기포 현상이나 들뜸 현상, 훼손된 부분 전혀 찾아볼 수 없이 시공 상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lid나 테일 램프, 각종 레터링 엠블럼 이렇게 살펴보시면은 어, 당연히 훼손된 부분 없고요. 뭐 테일 램프 쪽 깨진 부분 전혀 없습니다. 눈에 띄는 건 이 엠블럼을 어, 새로 교체를 하셨는데 지금 보면은 아주 반짝반짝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 나기 쉬운 범퍼 하단이나 측면부 부분도 가까이에서 이렇게 비춰봐 주셔도 훼손된 부분 없이 아주 좋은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부 쪽 지금 보고 계신데요. 이렇게 쫙 한번 살펴보셨을 때 단차, 문콕, 스크래치 하나도 발견할 수가 없고요. 도어 캐치 쪽이라든가 썬팅 상태 아주 우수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사이드 리핏 쪽도 제가 사전에 미리 체크해 봤지만 훼손된 부분 찾아볼 수가 없고요. 전체적인 외관 상태는 정말 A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밝은 톤의 은색 바디에는 이렇게 다소 짙은 썬팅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요. 어, 썬팅의 농도도 적절히 잘 선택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스톤 칩 보이는 부분 전혀 없고요. 이렇게 와이퍼 하단부까지 제가 꼼꼼하게 살펴봤을 때 뭐 실금간 현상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본닛 같은 경우에도 돌틈 현상이 굉장히 취약한 부분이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붓터치가 하나 두 개 정도 보일까 말까 할 정도로 관리 상태 정말 좋고요. 아쉽게도 이쪽에 지금 dent를 해야 될 부분이 보여요. 이 부분은 저희가 출고 시에 dent 처리 해드, 해드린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양쪽에 헤드램프 아주 맑은 상태에 잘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맑고 깨끗한 헤드램프 잘 보존을 해주고 있고요. 그릴이라든가 범퍼 하단, 범퍼 측면 쪽까지 뭐 세월의 흔적 정도는 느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추가적인 도장이나 붓터치 필요한 부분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트렁크 안쪽 공간 한번 보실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간감은 굉장히 넓게 잘 뽑아 놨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현대기아차의 실내 공간 잘 뽑는 건 이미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어, 이 마감재 부분에 짐을 더럽거나 좀 오염되거나 무거운 짐 실으시면 훼손되기가 굉장히 쉬운데요. 지금 깨끗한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짐을 올리고 내리시면서 이 플라스틱 마감재 부분도 훼손되기 쉬운데 정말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쪽에 그 스페어 타이어와 신차 출고 시에 제공되는 공구 키트 그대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뒤쪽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뒷자리 공간의 도어 쪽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감재 부분 손이 많이 가는 부분에도 아주 깨끗하고요. 이쪽에 사제로 이 제네시스라는 로고를 예쁘게 디자인해 주셨네요. 그리고 안쪽 공간감 한번 보실게요. legroom이라든가 헤드룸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당연히 여유 있는 공간 잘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요. 가죽 상태가 좀 대박인 것 같아요. 이 차량 지금 이렇게 만져봐도 쿠션감 아직까지 빵빵하게 잘 살아 있고요. 가죽의 상태 A급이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뒷자리에도 역시나 열선이라든가 미디어 제어하는 버튼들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앞도어 쪽 지금 보고 계신데요. 각종 윈도우 버튼이라든가 사이드 미러 제어하는 버튼들 조작감도 지금 잘 살아 있고요. 훼손된 부분 전혀 없습니다. 안쪽 공간 한번 살펴보시면 대시보드나 조수석 시트, 콘솔, 그리고 운전석 시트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어, 전에 타셨던 분이 얼마나 애정을 갖고 관리를 했는지 잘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지금 핸들 쪽 보시면은 핸들의 상단부에는 우드를 사용했는데요. 우드의 그립감이나 요 두께감은 상당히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요 가죽으로 처리된 부분도 가죽이 훼손되거나 뭐 기스가 난 부분 거의 찾아보기 어렵고요. 약간의 생활감 정도만 느껴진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우측에 뭐 크루즈 컨트롤이라든가 디스플레이 트립 제어하는 버튼이나 볼륨이나 모드 제어하는 버튼들도 지금 조작감 아주 좋고요. 까지거나 훼손된 부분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지금 계기판 쪽 보고 계신데요. 당연히 이상 경고등 뜬 거 없고요. 이쪽에 보시면 알피엠 게이지 또한 아주 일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 보시면 디스플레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선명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터치 상태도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어, 후방 카메라 화면 확인해 보셔야죠. 예, 아주 선명한 화면 지원을 하, 해주고 있고요. 하단 쪽에 공조기 버튼들이라든가 각종 버튼들 지금 보시면 어, 훼손된 부분 없이 사용감도 거의 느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지원하는 씨디 플레이어, 미디어 장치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단 쪽에 이쪽에 사실 손이 많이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기스가 있거나 오염된 부분이 있는 차량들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조작감 아직 잘 살아있고 훼손되거나 오염된 부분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파킹 어시스트 버튼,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지원을 하고 있고요. 상단 쪽에 보시면 투 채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상단에 썬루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작동 상태 아주 양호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제네시스bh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사실 중고차 시장에서 오백에서 천만 원 사이에 대형 세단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이만한 차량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오늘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보신 이 차량이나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 중고차 가-, 구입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항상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이버나 다음 검색창에 저희 오마이 딜러를 검색해 주시면은 딜러 전산과 그대로 연동되어 있는 저희 공식 홈페이지 주-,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아주 간편하게 차량의 가격과 성능 점검 기록부까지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도록 준비해 놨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중고차 할부나 탁송거래 궁금하신 분들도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